안녕하십니까. 지구지역 행동 네트워크의 고정갑희입니다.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고 페미니즘 학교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 이번에 페미니즘과 지구지역성 강좌의 책임 강사를 맡았습니다. 그래서 한 국가 중심의 그 활동, 운동 이런 차원들을 좀 넘어서서 함께 그 네트워킹을 하면서 움직여야 될 때라고 생각하고, 왜냐하면 지구적 차원이 워낙 거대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저항과 대항과 대안은 지역적인 차원에서만이 아니라 지구지역적인 차원에서 보면서 움직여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함께 한국 사회의 많은 활동가들이, 다양한 부문의 활동가들이 함께 하면서 지구지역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다시 자신들의 운동으로 돌아가서 그 운동들을 확장하고 재구성하고 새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발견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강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지금 활동가들이 지구지역적 활동가로의 전환이라고 할까요? 그렇게 하기 위해서 더더욱 페미니즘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고, 이 페미니즘의 시각에서 군사주의 문제나 자본주의 문제를 볼 때는 지금까지 보아왔던 것과는 굉장히 다른 그런 시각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강좌는 많은 그 한국의 페미니스트 이론가들이 함께하는 강좌이고, 그래서 이 강좌를 통해서 일단 그 한국의 페미니스트 이론가들을 만나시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그들이 얘기하는 그 세계적인 페미니스트 이론가들을 만나시게 될 것입니다. 그러니까 그 자본주의에 대해서, 자본 축적의 과정에 대해서, 군사주의에 대해서, 민족주의에 대해서, 그 근본주의에 대해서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까지 고민을 해온 페미니스트 이론가들, 예를 들면 반다나 시바라든지 페더리치라든지 신시아 인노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그 이론과 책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지구 지역적인 차원의 문제, 그 아까 말씀드렸던 군사주의나 제국주의나 자본주의나 민족주의가 사실은 어떻게 연루되어 있는지, 어떻게 공모하고 있는지 이런 지점을 페미니즘의 시각에서 봄으로써 지금까지 활동들의 폭을 좀 넓히고, 그렇게 해서 지구지역적 활동가가 되는 어떤 토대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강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활동을 하고 계시는 한국의 많은 활동가들이 대안사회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서 꼭 페미니즘에 대한 이해와 그 페미니즘과 지구지역성에 대한 이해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강좌에 꼭 함께 하셔서 함께 얘기하고 함께 의논하고 함께 행동하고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